자, 랜선마켓 이번 이야기는 정말 아기자기하고 예쁜 소품들이 어, 이렇게 테이블을 가득 찼습니다. 아, 괜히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함께 만나볼 이 소품들 어떤 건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제 옆에는 민양리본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기분 좋아졌어. 목소리가 어찌나 이렇게 상큼하신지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민양리본 대표 민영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민양리본 지금 와, 테이블이 진짜 너무 깜찍하고 너무 예쁘고 아, 정말 이 소품들이 너무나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걸 다 손수 만들어 오신 거죠?
네, 직접 다 만들었습니다. 어제 또 랜선마켓 한다고 긴장이 돼가지고 잠도 못 자고요.
네.
<laughs> 밤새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랜선마켓 참여하신 이 대표님들이 이렇게나 참 순수하시고 긴장도 많이 하시고 그래요. 그리고 또 랜선마켓을 위해서 정말 꼼꼼하게 세심하게 정말 많이 준비하십니다. 어, 민양리본 어떤 업체인지 좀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저 민양리본은요, 지금 어, 십육 년 차 공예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저 민양이 직접 운영하는 공예 공방이고요. 어, 리본 아트부터 시작해서 선물 포장, 리본 코사지, 그리고 보자기 포장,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 preserved flower까지 하고 있는 공방입니다.
Preserved 뭐라고요?
네, <laughs> 용어, 용어가 좀 어려우시죠?
<laughs> Pre 예 preserved flower 뭐죠?
네. 네, preserved flower는요, 이제 생화를 보존 처리를 해서, 어, 천일 이상 시들지 않게 만든 그런 보존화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생화는 이제 아름답기도 하지만 쉽게 시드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보완해서 만든 보존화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시들지 않고 천일 이상 요 예쁨을 계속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어, 맞아요. 사실 이제 꽃다발을 선물 받거나 아니면 꽃 한 송이를 선물 받게 되면 며칠 있으면 시들거든요.
네.
아무리 그 물이 담겨져 있는 컵이든 뭐든 이렇게 꽂아놔도 금방 시들어서 약간 속상함은 있어요. 받을 땐 너무 좋은데.
네, 네.
그런데 이제 preserved flower를 하면 이렇게 보존을 할 수 있다는 얘기시죠.
네, 네.
와, 이 추억을 정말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지금 앞쪽에 와, 너무 예뻐요. 머리띠, 머리끈, 뭐 머리핀 정말 많이 나와 있거든요.
네.
와, 어떤 물건들인지 설명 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어, 랜선 마켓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고 예쁜 리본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요. 이번 제가 오프라인 행사 때 완판을 했던 머리띠를 메인으로 해서 머리띠, 그리고 집게핀 삼 종, 그리고 방울 랜덤으로 해서, 어, 총 구성을 해서 패키지로 이렇게 만들어서 왔습니다.
와. 아, 지금 앞에 있는 이 상자는 오로지 랜선 마켓을 위해서 패키지 구성을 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런데 저 말씀 중에 놀랐던 게 뭐냐면 지금 이쪽에 있는 머리띠가 완판이 됐다는 거예요.
네.
와, 그러면 정말 이건 인기 있는 제품이고 그만큼 많은 대중분들께서 구매를 하셨다는 정말 확인이 된, 검증이 된 그런 머리띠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자 뒤에 가려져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은 안 보실 텐데요. 이 예쁜 병은 뭔가요?
네. 어, 요거는 herbarium이라고 하는 작품이에요. 어, 허브와 아쿠아리움을 이제 합쳐서 herbarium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preserved flower 소재나 다른 기타 여러 가지 소재를 넣고 이렇게 병 안에다가 전, 음, 전용 원액을 넣어서 이렇게 보존 처리를 한 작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 볼펜 안에는, 볼펜 안에도 꽃 같은 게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여기 보시면 볼펜 안에도 똑같이 이제 herbarium 용액을 넣어서 어, 예쁘게 선물용으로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소장용으로도 너무 예쁜 그런 볼펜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제 preserved flower 이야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희 공방에서 십이월 한 달 동안 one-day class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one-day class는 제가 이제 전문으로 하고 있는 리본 아트로 만드는 리스랑, 그 다음에 이제 preserved flower를 사용해서 centerpiece, 그 다음에 리스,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herbarium, 볼펜 등 다양하게 해서 one-day class를 배우실 수 있고요. 지금 또 코로나라서 이제 다들 걱정을 하시는데 저희 공방에서는 일 대일 진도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방역 수칙도 잘 지키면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 공방에도 참여해 보시면 좋은 경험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딸을 키우고 계시는 뭐 부모님들이나 어, 그리고 이제 뭐 가정에 있는 뭐, 어, 예쁜 거 좋아하시는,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이제 엄마들, 아니면 뭐 우리 뭐 결혼 안 하셨어도 예, 뭐 이런 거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특히나 이제 모녀지간에는 커플로 함께해도 좋을 것 같고, 어, 너무나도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담이긴 한데요. 이번에 이제 오프라인 행사 때 머리띠를 너무 좋아하시는 고객님께서 컬러를 못 고르셔가지고 네 개를 다 사가셨어요.
네. 아, <laughs> 정말요?
네.
아, 지금 이제 네 가지 컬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너무 예뻐서 하나를 못 고르고 다 예쁘니까 그냥 뭐 그래 월화수목 이렇게 하루하루 바꿔서 끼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이벤트로 해서 이제 예쁜 옷 입으시고, 요새 이제 밖에 못 나가시니까 집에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만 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나도 예쁜 머리띠입니다. 그 지금 옆에 보면 이렇게 머리핀도 있죠.
네.
머리핀하고 머리끈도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런 머리끈, 머리핀, 그리고 머리띠가 오늘 앞에 있는 상자 패키지로 나가게 되는 거죠.
네. 네, 상자 안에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완판 기록을 세웠던 이 standing big ribbon hairband를 이제 컬러별로 고르시면요.
그 안에는 이렇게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집게핀, 요것도 민양 리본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것도 제일 잘 나가는 애들로 구성했고요. 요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핑크 빼면은 우리 애기들이 서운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핑크 요렇게 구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방울은 쌍으로 들어가는데 요렇게 컬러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제가 넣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어, 머리띠, 그 다음에 집게핀 두 개, 그 다음에 핑크색 모직 집게핀, 그 다음에 방울까지 다 해서 가격이 원래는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어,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만 오천 원에 드릴 예정입니다.
이 만 오천 원 가격은 딱 랜선마켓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랜선마켓을 위한 할인 이벤트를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요. 아, 근데 대표님, 이 정도 구성으로 해서 만 오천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싸죠.
너무 저렴한데 이거?
네, 시중에 이제 리본 좀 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많이 할인을 해드린 가격입니다.
맞아요.
네.
이게 수제 핸드메이드 제품이다 보니까 머리띠 한 개만 해도 솔직히 말해서 만 오천 원, 이만 원 받으셔도 좀 상관없을 것 같은데 거기에 머리핀과 뭐 머리끈 뭐 이렇게 다 들어가니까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하, 전에 여자친구 머리띠를 한 만 오천 원 주고 사, 사줬었는데요. <laughs> 잘 살고 있니? 그거는 그냥, 그냥 그 저기 가게에서 그냥 만 오천 원 주고 대충 산 건데 핸드메이드 제품, 제품을 만 오천 원에, 아, 이, 이 가격에 머리띠, 머리끈, 머리핀 이렇게 다 구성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최고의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특별히 랜선 마켓을 위한 아이템입니다.
그렇죠. 랜선마켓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이거는 십이월부터 일월까지만 한정적인 이벤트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어, 가격 이벤트 말고 또 하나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네. 네. 두 세트 구매 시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와, 만약에 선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두 세트 구매하셔서 한 세트는 본인이 가지시고 한 세트는 선물을 하면 어, 이건 무료 배송으로 받기 때문에 정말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주문을 하고 싶으신 분, 이 머리띠, 머리끈, 머리핀 세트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하단에 나가고 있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예쁘게 잘 만드실 거죠?
그럼요.
예쁘게 정성스럽게 <laughs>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담아 만들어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네.
여러분들 이 예쁜 아이템으로 올겨울, 그리고 뭐 겨울뿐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다 다 예쁘게 아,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민양 리본이 추구하는 뭔가 이런 뭐가 있을까요? 우리 민양 리본은 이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제품을 만든다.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제 저도 이제 딸을 키우고 있고요. 지금 저희 딸이 어, 헤어밴드, 베이비밴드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팔 년차 모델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 딸한테 해주는 그런 마음으로 예쁘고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희 단골들도 많아요. <laughs> 그 마음을 알아주시는 단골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어, 이번 패키지도 실망시키셔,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예쁘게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 이런 구석구석 꼼꼼함이 전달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전 가까이서 보니까 이 대표님의 이 손길이 구석구석 다 있는 게 좀 느껴집니다. 예쁘게 정성스럽게 만든 이 민양 리본과 함께 예쁜 얼굴 한번 가꿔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민양 리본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구매해주세요.
자, 상상 프로젝트 놀러올 장터 랜선 마켓, 오늘은 현장에 직접 나와봤습니다. 아, 이 현장에서 직접 맛있는 음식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한 달 만에 오픈을 한 모범 떡볶이를 찾아왔습니다. 아, 떡볶이 진짜 최고죠. 벌써부터 배고프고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얼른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와, 모범 떡볶이다. 벌써부터 두근두근하구만. 자, 과연 이 모범 떡볶이에서 오늘 어떤 음식을 맛볼 수가 있을까요? 정말 기대됩니다. 자, 얼른 한번 만나보시죠. 자, 모범 떡볶이 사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범 떡볶이 청주 지엘시티점 점주 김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사장님 지금 이게 들어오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어. 아니, 떡볶이가, 와, 저는 떡볶이에 이런 뭐 오징어나 이런 고기 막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봤거든요. 일단 메뉴 설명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모범 떡볶이 대표 메뉴 이제 저희가 준비해 봤고요. 여기는 저희 대표 메뉴 중에 하나는 차돌 떡볶이고요.
차돌 떡볶이.
네, 저희 떡볶이 기본 떡볶이에는 들어가는 뭐 떡볶이, 어묵, 뭐 소스, 이 기본 재료 외에도 저희 모범 떡볶이에는 차돌이 얹어져 있는 차돌 떡볶이, 그리고 네, 요거는 갑오징어예요.
아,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요?
미니 갑오징어라고 아주 쫄깃쫄깃 귀엽고 맛있는, 네네.
아, 저는 뭐 주꾸미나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오징어 조그만한 건 줄 알았는데 갑오징어, 미니 갑오징어.
음, 오징어입니다.
야, 갑오징어면은 퀄리티 높은 음식인데 갑오징어가.
네, 오징어예요. 네.
근데 떡볶이랑 이렇게 궁합을 맞춘다는 게 어, 굉장히 신기합니다.
네.
어, 조금 이따 또 만나보도록 하고요. 가운데 이건 뭔가요?
저거는 이제 미니 핫도그라고 해서요.
네.
안에 찹쌀 들어있는 쫄깃쫄깃한 핫도그예요.
와, 엄청 쫄깃쫄깃하겠다.
네, 그리고 겉에 묻은 소스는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소스 있죠?
네. 네.
모 치킨 회사의 그 치킨 소스.
아, 치킨 소스?
네, 그거죠.
모 치킨, <laughs> 치킨 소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죠, 그거.
네네네네. 막 이렇게 뿌려 먹는 그 있죠?
맞아요. 예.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네네네네네네네. 네네, 그 소스예요. 네.
그거를 오늘 모범 떡볶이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감자튀김 굉장히 바삭바삭해 보이고, 이따가 떡볶이 딱 왔을 때 주먹밥을 싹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에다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한 입 왕 먹으면 그냥
네. 네네네네네. 음.
먹을 줄 아시는 분. 네네네네, 맞아요.
배고파, 배고파. 그리고 혹시나 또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계란찜도 이렇게 주시는 센스까지 있고요.
네네.
와, 정말 좋다. 자, 그러면 어쨌든 떡볶이 한번 만나보도록 해야겠죠. 어떤 비주얼에 어떤 맛에 어떤 떡볶이가 나올지 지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볶이 나와라! 짠! 와, 이렇게 떡볶이가 나오게 됐습니다.
와.
와, 지금 냄새만 맡아봐도 이 코를 찌르는 듯한 이 맛있는 냄새, 아, 너무 두근두근한데요. 이거 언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다 조리가 돼서 나온 상태라서요. 지금 바로 드실 수 있고요.
예.
매장에서는 이렇게 온도에 맞춰서 따뜻하게 드시는 동안 드실 수 있도록 적당 온도를 유지하도록 이렇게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해드린 거예요.
오. 네. 오, 알겠습니다. 지금 이 메뉴는 뭔가요?
저희 뭐 대표 메뉴 중에서 저번 아까 말씀드린 차돌 떡볶이 이어서 이건 통오징어인데요.
네. 통오징어?
네, 저희 생물 오징어가 그대로 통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통오징어 떡볶이입니다.
와, 오징어 비주얼이 와, 장난이 아니네. 이 오징어를 한번 좀 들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이 오징어를.
생물, 네네네.
우와. 진짜 통 오징어가 한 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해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뭐 어디 횟집 갈 필요가 없겠다. 그냥 모범 떡볶이 오셔서 이 오징어 떡볶이 드시면 떡볶이 맛도 볼 수 있죠. 이 오징어 맛도 볼 수 있죠. 튀김 맛도 볼 수 있죠. 떡볶이 맛도 볼 수 있죠. 와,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자, 우리 랜선마켓과 함께하는 이 모범 떡볶이 맛이 어떨지 또 아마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빨리 먹어봐야겠죠. 지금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럼요. 다 끓여서 매장에서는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와, 그러면
네, 저희 떡볶이의 특징은 긴 떡이거든요.
네.
떡을 보시면 쫄깃쫄깃, 쫄깃쫄깃한 떡이 아주 길게 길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네, 취향에 맞게 길게 드셔도 되고 잘라 드셔도 돼요.
쫄깃쫄깃 떡이.
요거로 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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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떡볶이 길이가, 와, 저는 치즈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요 떡을 네, 취향에 맞게 잘라 드셔도 되고요.
네.
네, 그대로 드셔도 되는데 어떻게 여기 한번 잘라 드릴까요?
오, 예, 아니요, 그냥 주세요.
네.
저는 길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 떡볶이의 맛. 어, 양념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음. 와, 뭔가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하면서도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맛입니다.
어때요? 어때요? 네.
이 긴 떡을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죠.
<laughs> 잘 드신다.
음, 입 안에 쫄깃함이 가득 들어있어요.
네, 맞네. 저희 떡이 굉장히 쫄깃해요.
네, 쫄깃쫄깃하고 양념이 정말 최고입니다.
드시면. 네.
와, 이 양념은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저희 이제 모범 떡볶이는 칠십육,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서울에서 시작된 전통 있는 떡볶이에요.
네.
이 소스가 오래된 전통 있는 소스가 음. 만들어진 체인점에 들어오는 떡볶이 소스거든요.
천구백칠십육 년이면 거의 사십 년이 넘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건데, 와, 그럼 맛있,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요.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정말 수십 년간 이 떡볶이만을, 어, 가져온 떡볶이만 노하우가 있는 이 모범 떡볶이입니다. 아까 제가 사진을 좀 이렇게 봤거든요. 와, 정말 사진 보세요. 정말 이 나온 음식이 여기에 있는 사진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사실 식당들 같은 데 가면은 사진은 굉장히 예쁜데 음식 나오면 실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모범 떡볶이는 정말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떡볶이 먹을 때 주먹밥이 빠지면 굉장히 서운해요.
네.
이 주먹밥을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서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떡볶이가 굉장히 매콤하고 칼칼하고 시원한 맛이 있는 떡볶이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먹을 때 주먹밥 요거랑 같이 드시면 그 매운맛도 조금 덜 느껴지시면서 또 한 끼로 충분한 식사가 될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어, 저 개인적인 생각은 어, 주먹밥 먹는 것도 정말 최고인데 이 떡볶이 만약에 조금 남으면 집에 포장해 가서 밥 볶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요. 저 매장에서도요. 저희가 이제 식사 후에 날치알, 김가루 같은 거 넣어가지고 같이 볶아 드시거든요.
네. 아, 볶음밥도 있구나.
그럼요.
오늘은 제가 주먹밥을 한번 이렇게 소스를 찍어서 이렇게 찍어서 듬뿍 찍어서 한번 주먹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밥. 음, 음, 너무 행복해요.
맛있나요? 맛있나요?
소스의 매콤함과 이 주먹밥의 고소함이 어우러져가지고 음. 입안에서 그냥 잔치가, 잔치가 생긴 거, 잔치가 난 것 같아요, 진짜. 어, 너무 행복해, 진짜. 랜선마켓이 이래서 좋습니다, 저는. 네. 올 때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마음, 마음껏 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 핫도그. 이건 그냥 베어 물면 되는 건가요?
네, 한 입 베어 드시면 이 안에가 밀가루가 아니고요, 찹쌀이에요.
네.
저희 핫도그가.
그러면 그냥 엄청,
아이들 좋아하는 소시지, 그 위에 찹쌀, 쫄깃쫄깃 찹쌀과 요 좋아하는 반짝 소스 요거 있는 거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핫도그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
와. 와, 진짜 떡볶이에 떡도 엄청 쫄깃한데 이 미니 핫도그?
네.
미니 핫도그 이게 진짜 밀가루가 아니라서 그런지 식감이 너무 좋아요. 쫄깃쫄깃한 게 진짜 거기에 또 이 맛있는 소스까지 겸비가 돼 있으니까 제가 떡볶이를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데 이렇게 고급진 떡볶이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가격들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다고 들었거든요.
네.
얼마 정도씩 하나요, 가격들이?
기본 떡볶이 가격으로 저희가 이제 오리지널 떡볶이, 기본 떡볶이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차돌이나 오징어, 뭐 이거 미니 갑오징어 같은 메뉴가 얹어진 떡볶이는 기본 만 사천 원.
아, 이렇게 갑오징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소, 그 차돌박이도 들어가 있고요. 만 사천 원이면은 요즘에 떡볶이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네.
절대로 비싼 가격도 아닌 것 같고, 아까 제가 손님들 드시는 걸 봤거든요. 세 분이서도 양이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 포장해 가시더라고요. 그만큼 양도 많고 맛도 있고 가격까지 저렴한 우리 모범 떡볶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모범 떡볶이가 랜선마켓에서만 드리는 또 이벤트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습니까?
네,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랜선 마켓에서 주문하시는 고객분들에게는 저 기본적으로 얹어주는 메뉴를 일 플러스 일. 차돌은 차돌 기본 시키시면 차돌을 한 덩어리 더, 오징어는 오징어 한 마리 더, 치즈 함박은 치즈 함박 패티를 한 장 더, 이런 식으로 일 플러스 일로 랜선 마켓에서만 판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음. 자, 랜선마켓에서 주문을 하시게 되면 이 맛있는 재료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예요. 똑같은 가격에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맛있게 많이 많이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아래에 나가고 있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 모범 떡볶이 맛보실 수가 있고요. 위치가 어디냐면 지웰시티 일 차 정문에 보시면 큰 공영주차장 있잖아요. 거기 바로 맞은편입니다. 모범 떡볶이라고 간판이 딱 있으니까 한번 현장에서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게로 직접 와주시고요. 그리고 뭐 배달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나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어, 푸짐한 또 재료와 함께 여러분들의 댁으로 직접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범 떡볶이와 함께 했는데요. 저는 얼른 빨리 이거 마치고 우걱우걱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사장님.
네, 아, 모범 떡볶이로 청주 지엘시티점 점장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저희 떡볶이 매콤하고 칼칼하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 잘 해드릴게요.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 전화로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모범 떡볶이 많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일단 빨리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급해, 급해, 급해. 음. 어, 이거, 이거 유, 유부예요, 이거는?
네, 유부예요. 네.
음, 너무 맛있어.